혹시 이런 게 궁금하다라는 게 있을까요?
그 창업 시작하실 때 시작 비용 같은 거나 그.
네. 뭐죠? 3번? 4번. 4번이 앞이고 모자 거 5번. 5번 오케이. 또 질문 있을까요? 네. 그러면 <laughs> 네. 여자 다 이제 할 거니까 여자분부터 먼저. 네.
신기한 게 많이 해서 제가.
그래서 이 상권이 살아나면 이 건물이나 이 값은 올라갈 거야. 그게 확대가 되면 그게 도시재생 사업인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한번 그런 거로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했던 거랑 다른 별도로 어떤 주워가는 공간이나 남는 공간이 있는 건물주들 혹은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딱 생각했을 때, 야, 더 컬처에 맡기면 얘네 싹 다 문화 공연하는 애들 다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면 명분이 좋은 거는 뭐 이렇게 대관료를 좀 저렴하게 받는다든지 해서 이미지 메이킹도 이제 ESG 교육으로 문화예술인들을 후원하는 이미지도 주는데, 여기 공연하거나 파티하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공간 자체가 이미지가 좋아지고 가치 비용에 대해서 3년, 5년 계획을 안 세우기 때문에 망했지, 이거를 3년이나 5년 정도 했으면 이 공간으로도 돈을 벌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